자, 야권의 박 대통령 퇴진 운동이 지금 절정을 이루는 상황에서 대선 주자들의 잇따른 호남 방문도 지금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텃밭 호남에서 입지를 다지려는 모습이 사실상 대선 선거 운동에 돌입한 듯합니다. 최주원 기자입니다.
11월 12일 날 100만 명의 국민이 모인 그 함성 외침이 바로 광주정신의 연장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야권의 심장 광주를 찾은 국민의당 안철수 전 대표가 촛불 민심은 광주 정신의 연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과 학교 동문인 사실을 언급하며 미국은 더 이상 박 대통령을 외교 상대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압박 수위를 올렸습니다.
미국에서는 외교의 상대로 대한민국 대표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걸 전권을 다 총리에게 넘겨야 된다는 주장을 정치권에서 가장 먼저 했고.
앞서 이달 초 문재인 전 대표는 호남에서 첫 탄핵 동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정치적 해법을 찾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된다면 저도 중대한 결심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재명 성남시장도 야권 대선 주자들이 서울로 총집결한 어제 홀로 전남을 찾아 국민의 10%는 내가 대통령이 되면 안 될까라고 생각한다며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진정으로 공정하고 자유로운 나라 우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
박원순 서울시장과 안희정 충남지사도 호남 방문 일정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빨라진 대선 시기에 맞춰 야권 주자들 발길이 야권의 텃밭을 향하고 있습니다. TV조선 최지원입니다.